바닥, 바닥, 바닥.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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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어 와리 클리어.
왼쪽. 정면
이게 출구 출구.
아, 아파. 아깝다.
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
진짜 왜 다들 왜 이렇게
한번 기본 깬데?
아, 뭐야. 누가, 소리야, 너 기사 쓰냐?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뭐해?
님들, 마이크 다 되시죠?
네.
정면 정면 전진수 제가 정면 다운에 격자 정면 라플 다운 격자 홀로 격자 홀로 하나 홀라플
잠깐만요. 채팅으로.
삐꼬 들어왔어?
홀라 하나 더 홀 하나 더 홀 하나 격자
B 갈게요.
삐꼬 안 들어왔어.
격자 홀로
앵글 선수 돼요. 개끝이에요.
정면 라플 감 정면 라플
에, 뛰었어요?
한스키 50 아, 피 60 홀 있음 홀 있음.
1문샷, 이시 안 봐요.
삐꼬야, 삐롱 커리에요? 저 공사 갈게.
잠깐 개끝 갈게요, 다시.
거가 났어요.
2층 다운인가요?
정면 클
아, 뭐야, 삐꼬, 삐꼬. 삐꼬 포즈.
정면 야, 아까 홀 아까 홀 피 60에
어디였어요?
아까 홀 지금 모르 정면 클 정면 라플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저희 마이크 다 되죠?
네.
바뀌었어요?
예.
<laughs>
목소리 무섭네. 정면 클 대각 홀 하나 홀 하나 홀 하나 홀 하나 정면 클 격자 있어 격자 격자 나이스.
삐꼬. 삐꼬 다운. 저희 개그부터 뛰어.
한지간 정면
네.
정면 클 격자 싸 격자 쓰나 홀로
와리 한 대.
쇼딘포
1인포.
정면 클 쇼딘포 하나 더 홀 사라플 홀 사라플 엠백 라플 엠백 사라플 홀라플
삐꾸.
쇼다, 3박사.
그렇지?
왼벽 스나였다, 왼벽 스나였다.
일단. 일단. 슈퍼 키 패스 몰라요. 일단.
나이스.
삐꾸.
2층 조심해요. 2층 안 보는 중. 나이스, 2층 안 보는 중.
예, 정말 정말 쓰나.
아트 전면사.
점프했다.
뭐 클인데요?
정면 푼다.
기억자 왔나?
삐조심, 삐조심.
반개클.
비봉.
소리야.
전데요?
무너졌네?
삐롱 조심, 삐롱 조심, 삐꾸 조심, 삐꾸 조심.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난간. 난간 빠지고. 삐롱 칼.
롱포 빠지고, 롱포 빠지고.
A 가는 중. B 땡겨줘요.
소리야, 삐가 봐. 소리야, 삐가, 소리야, 삐가.
정면 몰아마지.
네.
들어왔어요?
슈퍼 기계 패스 몰라요.
했어.
일단.
나이스.
일단. 쏘야 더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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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0 패스 P70 패스 P70
정면 4, 정면 4, 정면 4까지, 정면 4까지, 정면 4까지. 쳐다보겠다, 이거 4.
패스 P70. 라플이에요. 홀스나 홀스나 슈다프로 머리 쓰리카폭 쓰리카폭.
홀스나, 머리, 셀카폭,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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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라 머리 깡악 머리로 머리 그대로 롱깡악 같은데?
아, 미안, 피우지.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손전자 달바까지 한번 먹어볼게. 달바까지 한번 먹어볼게.
정면 칼.
난간 탄 거 알아?
정면.
몰라, 야, 삐끗다.
1마쇼
난간, 난간, 난간.
난간.
격자. 격자, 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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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대.
아, 이게 난간이야.
1마쇼.
기억자인들 호라나. 기억자인들 호라나.
나이스, 달빵 다운이다.
롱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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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포. 아, 뭐야, 왜 울어, 롱?
정면 온다, 정면.
아, 왜 울어, 얘.
호라나,
호라나, 호라나.
호라나?
호라나, 호라나, 호라나.
호라나, 호라나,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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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삐에요. 호라나.
제가 직계게 일단. 다시 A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걔가 후렸더네, 걔가 후렸더네.
1마쇼 쪼인땅.
라스트 삐.
삐조심.
아까 다동신.
미션 성공.
오.
블루팀 승리.
F가 안 나오네.
대각. 대학사.
뭐야, <laughs> 여기 아는데?
대각.
머더인 거 아는데?
대학도, 하나 필. 운이은비 필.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운이은비 필, 운이은비.
아, 얘 듣는 거야, 근데.
아롱필, 아롱필.
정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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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도.
운이은비 필, 운이은비.
됐다, 제가.
기억자 레이저, 기억자 레이저, 기억자 레이저. 정면 모름.
이동 잘함.
정면 모름. 정면 클, 왼벽 모르고 정면 클.
우리 어디에요?
기억자 레이저, 기억자 레이저.
달방이에요?
저 쇼딘이에요, 숏라인.
우리,
기억자 레이저.
토리스는 어디?
저, 베이크,
B 낚시.
오케이, 오케이. 2층 보는 중. 이렇게 크보 까겠는데?
홀, 정면, 정면, 왼벽, 왼벽, 왼벽.
달빵 사운드, 와리.
왼벽 있음, 왼벽 있음, 왼벽 있음. 왼벽 있음. 왼벽. 정면, 정면.
몇 매요?
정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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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벽. 왼벽에 홀, 왼벽에 홀.
대강, 아, 씨발, 대강 피다시.
삐렁크, 삐렁크, 삐렁크.
B41 B.
아, 삐렁
2층 몰라요?
아니, 뭐야, 왜 안 죽어, 방금?
난간낙하, 난간낙하.
A 갈게요.
정면도, 정면, 정면도, 뭐, 아, 뭐야, 뭔 얘기야?
어디?
반샷이네? 동방레시 필, 동방레시 필.
머리.
이제 쇼다 본다.
패스.
아니, 뭔 얘기야?
페이커도 있다, 이거. 아, 원래.
왜 쏠려?
그,
설한다. 머리
그,
낚시였네.
미션 실패.
또 쏘는데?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이거 비슷했죠? 이거 A 쪽 안 오겠다.
정면 클.
빼갈게.
제가 어차피 왔다 갔다 할 거라서 그대로 보셔야 돼요.
제가, 호라나, 호라나.
삐끗 다운. 아, 저 뒷딱지 묶어오네.
정면 클.
그 난간스나까지.
기억자임.
개끝이요. 바닥 조심, 바닥만 봐요, 완신님. 바닥만, 바닥만.
정면, 정면 클.
자기예요. A 조심.
뺄 거야.
삐꾸. 일기단. 삐꾸사 의심. 2층 어디서 봐요?
2층 저 개끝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낚시?
네네.
이거 왼벽 다운에
미션 성공.
그,
블루팀 승리.
아, 현수 형이. <laughs> 이건 아니라는데. <laughs> 내가 깊해졌나 보네, 저거. 진짜냐.
클리어. 아, 이걸 못 참냐. 1, 2.
에롱 실각스 나왔던데요? 방금?
왔어.
우리 에어택 가시는 분 한 분 있나요?
저요. 저도 가줘야 돼.
예, 그럼 계속 가주세요. B어택 한 명 가줘야 돼요, 근데.
저도 봤다.
그거 갈 사람 없는데, B를?
저 갈게요.
아, 그래요?
예,
그럼 님이 가요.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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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제가 A 혼자 갈게요.
사이즈 나네. 아, 뭐야. 이거 에이스 나네. 실각.
바닥, 바닥크, 바닥크.
사이. 사이.
와리 클리어, 와리 클리어.
앵글.
일단.
정면 아까
이게 축구.
아, 아파.
미션 실패.
아깝다.
블루팀 승리.
잡았.
제가 B 계속 갈게요.
아직 보급감 살아있는 것 같아.
클. 전진까지 클. 실각. 관계도 클.
북강사, 두 대.
아,
쐈다.
삐 좀 맞았어.
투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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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샷!
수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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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저. 야, 삐, 삐.
패스해야 돼요. 메이 갖고 패스하고 B 가줘도 돼요.
와리클, 와리클, 와리클.
삐가.
예, 숫자로 밀면 이겨요.
네.
어디
와리
와, 클리어.
폭까지?
홀대, 와리 홀대, 와리 홀대.
와리 홀드래요.
나리 봐.
B 클리어 혹시 조심.
나간다 했거든요?
슈퍼 나올 것 같아. 잠깐만요.
일기, 일기 카라리, 일기 카라리, 일기 카라리.
롱 빠졌어. 달봉 체크, 아, 와리 체크.
일기, 클리어, 클리어.
리얼, 와리.
클리어, 클리어.
나이스.
나이스.
근처에 더 있는 곳이 전난 조심요. 전난. 예. 와리 있었대요.
달방 우리죠.
네.
와리, 와리,
저희
와리 와리.
와리.
앵글 조심.
아, 존나 깐데?
전난이랑 중통 앞에.
존나 낙하.
A 못 봤어요. 아, 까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B한테 가고 2층이 둘이에요, 저희? 2층 어택이. 라플?
네, 지금 황규님이랑 서든.
그러면 A 혹시 가주실 분 있나? 갈 수 있는 분? A 한 명만 붙어도 좋을 것 같은데. 바닥이나. 2층 한 명만 가도 되거든요?
제가 A 갈게요. A.
실각 클.
근데 바닥을 가줄 사람이 필요해요. 한 명이. 2층 가시는 분들이 A 한 명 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하이가
오케이, 오케이.
와리 클, 와리 클. 와리 클.
A 띠띠 한번 가시죠. 제가 쇼도바 나오는 거 잡아드릴게요. 백 샷 말고 점프로 가주세요, 웬만하면.
실각 클, 실각.
자, 쇼도바 째드릴게요.
피클렸, 피클렸다, 피클렸다,
하나, 둘, 셋.
오케이.
피클렸다.
컨디셔너, 컨디셔너.
A 갈 거예요.
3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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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mm
나이스. 밀어도 돼요, 그대로 숏으로.
와리, 와리.
빠졌다, 3mm 빠져.
숏으로 밀어줘요.
3mm 빠져, 3mm 빠져.
이쪽 갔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mm 빠져.
나이스.
알았어, 알았어. 이거, 아까
에이설, 에이설.
앵글, 앵글, 앵글.
와리야.
중통, 중통.
아, 앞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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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장.
일문단. 설할게요.
사람 끝나요?
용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중통클, 중통클.
이게 나빠.
중통 봐줘요.
앞창이었죠, 앞창.
앞창이었어요, 앞창이었어요.
안 나옴.
자기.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조금만. 이겼네요.
양악하, 양악하.
메라박스 쪽.
매박자, 매박자.
폭 맞았다. 메라박스 쪽 있어요. 메라박스 쪽 있어요. 기억자 나오면 만나겠다.
달폭.
조클리야.
국강사. 빠졌다. 가, 라플. 백샷 조심. 스나 두 대. 스나 두 대. 저녁에는 보급할 거예요. 용병 다른식 하려고요.
에이, 가서 그냥 열어.
저기 갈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순록이, 아, 지금.
머리 먹으면 되겠다. 머리 먹으면 돼요. 머리 먹으면 돼요. 머리 먹으면 돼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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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샷다운, 샷다운.
머리폭 조심.
머리 먹었어요?
기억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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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보급 <laughs> 진짜 구라 안 치고 진짜 몇 달 동안 쉬었는데.
그렇지.
아우, 짤짤짤짤짤.
짤들, 짤들, 짤들.
삐롱클, 삐롱클.
대롱새.
오케이. 혹시 쉽게 만나네.
보급 방송은 풍선 그냥 챙겨주는 거야.
어, 빡세게.
호리꼬.
로리.
호라 더 있어요. 호리꼬 더 와요.
달방필, 달방필.
호리꼬 나온다.
머리폭.
아, 뭐야, 왜.
왜 북적이야?
까비.
미션 실패.
형, 왜 두 개 있어?
블루팀 승리.
일단 첫판, 다른 데 혹시 가능한가요? 또 하면은 약간 그런 거 아시죠? 약간 방풀 당할 수 있는 거.
나 왜 다른 사람 다른 모던님인지 모르는.
네, 저 모르는 데랑 해야 애들이 플레이가 다르거든요.
에롱.
야, 나 총 다 버렸어. 뭐야, 나 못 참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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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피치치, 머리 피치치.
머리.
잘 써, 잘 써.
머리 빠져.
머리 한 번 더 나오겠다. 백 샷 나올 거야, 백 샷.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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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뭘 라플 쓰나?
머리 라플.
맞다.
댓글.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꽃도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기분이 빼봐요.
한 판 만에 60% 된 거 실화냐?